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포도청으로 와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포도에 함유된 레스베라트롤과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암, 항염 물질로 세포의 염증과 산화를 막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한다고 합니다. 재료는 포도청 300ml, 생수 100ml, 효모 0.2g, 포도청 반컵 플러스 생수 조금, 당도계, 나무주걱, 스푼을 준비했습니다. 포도청 반컵 플러스 생수 희석한 것에 효모 0.2g을 살짝 뿌려서 한두 시간 정도 부풀어 오르도록 미리 준비해서 둡니다. 요즘은 날씨가 더워서 빠르게 발효가 됩니다. 제가 준비한 포도청은 2011년도에 담금한 포도청입니다. 여러분들도 오래전에 청 만들어 놓은 것이 있으면 재료에 상관없이 함께 만들어 보세요. 포도의 효능은 영상 마지막에 올려드릴게요. 준비된 포도청의 당도가 몇 브릭스인지 측정해 볼게요. 52 브릭스가 나오네요. 오늘 포도청은 와인용으로 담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포도청 300ml에 생수 100ml를 넣어서 나무 주걱으로 골고루 저어줍니다. 정확도는 좀 떨어지겠지만 당도계가 없으실 경우 식초 담금용이라면 포도청 300ml에 생수 300ml를 넣어 즉 1대1 비율로 넣어서 나무 주걱으로 골고루 저어줍니다. 이때 발효 과정에 넘칠 수 있으니까 용기의 70% 정도만 넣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로 포도청으로 와인을 만들 때 넣어준 효모의 양은 포도청의 양 플러스 생수 곱하기 0.0005 한 것입니다. 혼합한 포도청 위에 잘 부풀어 오른 효모를 살짝 뿌려줍니다. 뚜껑을 닫고 반대로 한번 살짝 돌려서 직사광선을 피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2, 3주 정도 두면 와인이 만들어집니다. 와인이 발효하기에 적당한 온도는 20도에서 25도이고요. 온도가 너무 높거나 낮을 경우에는 원하는 만큼 맛있는 와인이 만들어질 수 없기 때문에 주의 깊게 보셔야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발효가 되도록 하루를 두었다가 보글보글 기포가 생기면 담금한 것이 스스로 움직여서 발효될 수 있도록 하루에 한 번씩 2, 3일 정도 나무 조각으로 저어줍니다. 이것은 어제 담금한 것인데 이렇게 기포가 생기면 나무 주걱으로 골고루 저어줍니다. 완성된 와인을 실온에서 일주일 정도 숙성시킨 후 드셔도 되고요. 식초를 만들어도 됩니다.
이것은 포도청으로 담금한 와인의 완성된 모습입니다. 따라 볼게요. 포도청 담금한 지가 오래되면 색상은 예쁘게 나오지 않지만 효능은 더 좋을 수 있으니 와인도 만들고 식초도 만들어 보세요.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그래도 포도의 향은 납니다. 재차 말씀드립니다. 와인으로 드시려면 와인을 만들 때 당도가 35브릭스 정도는 되도록 해주셔야지 좋습니다. 정확도는 좀 떨어지겠지만 당도계가 없으신 분들은 재료 준비한 포도청 300ml에 생수 100ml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포도청으로 와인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에 와인이 완성되면 식초로 만들어 볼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